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 현재 날짜 8월 25일 오전 11시를 넘어가고 있고, 오늘 온톨로지가스 보도록 할 텐데, 제가 며칠 전에 4일 전에 알려드렸던 중국 관련 코인들 대폭등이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온톨로지도 계속 말씀드렸고, 퀀텀 그리고 네오까지 다 알려드렸어요. 그리고 온톨로지가 가면 온톨로지 가스도 간다, 네오가 가면 가스가 간다. 그리고 이제 비체인도 알려드렸었죠. 중국 스테이블 코인 관련 코인들이 다 오르고 있습니다. 8월 21일에 중국 코인 저가 매수 마지막 기회라고 제가 미리 이때부터 알려드렸어요. 이때 알려준 사람 저밖에 없었습니다. 7월 21일이면 보게 되면 이때예요. 이때 생바닥부터 잡아드렸는데 제가 알려드린 이 구간부터 해서 8월 21일 이때부터 해서 27% 거의 30% 가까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얘도 아직 더 갈 거예요. 더 멀리 갈 것 같습니다. 일단 업비트 차트를 봤을 때 여기가 중요하겠죠. 370원 구간, 370원 구간이 중요한데 주봉으로 이동평균선 61선 저기까지 가게 된다면 한번 이 정도 급등 한 40% 가까이 급등 노려볼 수 있다. 380원 밑으로. 그리고 얘가 좀 많이 간다 싶으면 이런 데까지도 갈 수가 있거든요. 현재 한 630원, 640원 구간 이런 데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만하다. 지금 그렇게 된다면 제가 알려드린 후로 보게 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40%고 그 다음에 140% 상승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140%. 그리고 좀 더 멀리 간다. 그렇게 된다면 여기 까만색 추세선 보이시죠? 300%, 4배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중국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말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코인들이 계속 올라가고 있고, 제가 며칠 전, 아니 몇 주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죠. 며칠 전에도 알려드렸지만 달러 패권 도전, 중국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 도입 추진한다라고 말이 나왔었죠. 제가 미리 알려드렸기도 하고, 저는 이거 3주 전부터 거의 한 달 전부터 알려드렸어요. 거의 한 달 전부터 중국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제 크게 움직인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것들 시진핑이 코인 매집 중이라고 중국 코인 대폭등 나오기 전에 빨리 확인하라고 제가 많이 알려드렸었죠. 온톨로지 하면 또 온톨로지 가스, 퀀텀, 가스, 그 다음에 네오까지 해서 엄청나게 다 알려드렸습니다. 그런데 다들 다 폭등하고 있죠. 폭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거 알려준 사람 저밖에 없었어요. 저가 매수 기회 마지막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거기서부터 아니나 다를까 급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 중국 코인들이 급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온톨로지 하면 온톨로지 가스가 같이 가는 거고, 네오 하면 이제 가스도 같이 가는 거고, 이렇게 연결되었다라고 알려드렸었죠. 그리고 이제 비체인, 그리고 퀀텀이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보게 되면 퀀텀도 계속 올라가고 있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최근에 이제 비트코인이 많이 올랐는데 신고가를 갱신했는데 이제 조정받게 되면 웬만해선 출발하지 않은 그런 코인들로 잡아가라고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폭등 안 나온 코인들, 폭등 나온 코인들에 거기서 이제 들어가게 돼버리면 물리기 십상입니다. 그래서 지금 물린 코인들이 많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다른 분들은. 하지만 저와 함께 하신 분들, 출발하지 않았던 그런 코인 잡아가신 분들은 계속 지금 급등이 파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쵸? 이렇게 계속해서 제가 급등 종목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소통방에서 함께 하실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010-2659-4904로 온톨가스라고 문자 4개 보내주세요. 100% 무료로 상담해드립니다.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그리고 원하는 코인 차트 계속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차트, 지지선, 저항선, 중요 구간까지 싹 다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계속해서 제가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분들한테. 그래서 이 링크 받아가지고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잘 확인하셔서 트레이딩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야 큰 수익률 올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별도의 다운로드도 없이 그냥 이대로 그대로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트레이딩뷰 같은 경우에는 휴대폰으로도 볼 수 있다. 제가 항상 비밀 상장 정보 미리 저희 소통방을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죠. 8월 14일에 API3 제가 말씀드렸죠. 저희 소통방을 통해서 API3 지금 8월 19일에 업비트 원화 상장이 있다고 합니다 라고 제가 미리 말씀드렸어요. 이거 알려준 사람 저밖에 없었습니다. 차트 보여드리면서, 그러면서 이제 매수 추천가 950원에서 1000원, 그리고 1차 매도가 주봉 61선 1740원에서 1760원, 2차 매도가 하늘색 저항선, 제가 이거 차트 알려드렸었죠. 보여드리게 되면 이때 잡아드렸는데 이 하늘색 저항선까지 완벽하게 맞췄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게 되면 실시간 차트를 정확하게 여기 타점 목표가 맞췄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2600원이에요. 2600원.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던 이 목표가가 하늘색 저항선 2580원에서 2600원 이렇게 완벽하게 맞췄죠. 이거 맞춘 사람 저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또 사이버 원화 상장 일정 알려드려가지고 3배 폭등 먹여드렸죠. 이거는 이제 보게 되면 얼마나 올랐냐, 제가 알려드린 후로 보여드리게 되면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170% 상장비 먹여드렸습니다. 8월 9일에 제가 저희 소통방을 통해서 알려드렸어요. 사이버 지금 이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사이버 8월 12일에 업비트 원화 상장이 있다고 합니다. 현재 업비트는 BTC 마켓에만 상장되어 있습니다. 지금 가격부터 모아가는 거 추천드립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매수 추천가 2100원에서 2400원 이때 이렇게 알려드렸고, 1차 매도가 이렇게 2차 매도가까지 다 알려드렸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차트를 좀 보게 되면 완전 바닥에서 잡아드렸거든요. 네, 어떻게 됐죠? 지금 상장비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제가 추천한 이후로 200% 3배 상장비 썼죠. 목표가도 완벽하게 맞췄습니다. 이런 거 알려준 사람 저밖에 없었어요. 미리 알려준 사람. 네, 이러한 정보들 계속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죠. 그리고 최근에 옴니 네트워크가 엄청나게 올랐는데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7월 9일에 올려드렸어요. 7월 9일에. 이때 옴니 네트워크 업비트 원화 상장이 있습니다. 미리 제가 찌라시 받아가지고 알려드렸었죠. 네, 차트상 괜찮은 위치입니다. 1900원에서 2000원 가격대에서 모아가세요라고 하면서 영상 올려드리면서 제가 완벽하게 잡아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목표가도 알려드렸었죠. 완벽하게 이때 보여드리게 되면 7월 9일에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해가지고 280% 3.8배입니다. 네, 그리고 제가 또 완벽하게 7월 27일에도 그때 보여드리게 되면 이 중요한 구간들 완벽하게 다 알려드렸습니다. 여기만 버티고 있으면 다시 또 올라간다라고 알려드렸었죠. 네, 그렇게 해서 어떻게 됐냐 보여드리게 되면 완벽하게 여기를 지키면서 또 한 번 다시 여기서부터 해서 220% 3배 넘게 올랐어요. 3.8배 먹여드리고 3배 먹여드리고 총 11.4배 먹여드렸습니다. 옴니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된다면 100만원으로 했을 때 이제 여기 구간에서 380만원을 벌고 이제 여기 구간에서 380만원으로 3배 더 올랐으면 1140만원이 되는 거겠죠. 100만원 가지고 1140만원이 되는 겁니다. 네, 이러한 정보들 저희 소통방을 통해서 공유 받아보실 분들은 저한테 문의 주세요. 그리고 제가 실시간 1대1 차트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문자 보내기 껄끄러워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쵸? 그런 분들에게 링크 하단에 제가 주소 남겨놓을 테니까 설문조사 작성해 주시면 알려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1대1 차트 분석해드리고 있고 누구보다 빠른 호재 정보, 비밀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100% 금전 요구 없는 무료 소통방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이렇게 하나 체크만 하면 됩니다. 네, 아시겠죠? 간단하게 체크하시고 연락받을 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문자 답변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말고 연락주세요. 꼭 큰 돈 벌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